아주 묘한 매력이 있어요. 여기 나중에 친구들이 한번 와야겠다. 이 집 소세지는 찾아와서 먹을만 해요.
아, 그래.
네. 너무 맛있어요.
이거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진짜 맥주가 진짜 기본적으로 한 세네 잔은 땡기는, 네, 그런 집입니다.
약간 취향 저격입니다. 아, 진짜로.
네, 아, 그리고 합니다. 예.
네.
지난주에 저희가 이제 그 건강에서 이제 마사지 받고 그랬는데, 사실 옛날에도 이제 목욕탕 갔다 오면은 저기 시원하게 이제 뭐 맥주 한잔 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오늘 딱 코스 맞습니다. 여기가 있잖아요. 용산 소세지 전문점인데 여기가 용산이 아니에요.
어.
예, 여기는 이제 그 고향 삼송입니다.
일산이에요?
아신 분들은 뭐 아시겠습니다. 여기가 용산에서 한 17년 장사하시다가 옮긴 데인데 그쪽에서도 팬들이 많았고 여기서도 팬들이 많고 가지고 옛날 감성이 아주 물씬 풍기는 그런 곳인데 들어가서 소세지에다 맥주 한잔 먹겠습니다.
네.
예, 가시죠.
네.
예, 저희가 이제 마사지 받고 이제 약간 노곤노곤해졌는데 시원하게 맥주 한잔 하면서 우리가 좀 피로를 풀자고. 아, 예.
많이 피곤합니다.
삼송이 요즘 아주 뭐 상전벽해라는 말 있죠. 정말로 확확 바뀌는 곳 중에 하나인데 여기 좀 난리 났습니다. MBN도 있고 이케아도 있고 무슨 스타필드도 있고 그래가지고 여기 장난 아니에요. 근데 옛날 그 삼송에 구상권 있는 데인데
그러니까요. 터줏대감 약간 이런 느낌일까요?
맥주하고 소세지 쪽으로 아주 특화된 집이 있어서 두 번 정도 전화를 드려서 난 실제로 여기서 소세지를 좀 포장해 간 적도 있어.
아, 진짜 그 정도로? 아, 사실 소세지를 전문점에서 그냥 뭐 삼겹살 구울 때 소세지 서비스 주잖아요.
그래가지고
약간 그런 소세지만 먹어봤지 뭐 이런.
용산 쪽에서 이제 장사를 하시다가 이제 이쪽에 오신 지가 또 꽤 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장님 여기 저 주문 좀 받으세요.
네.
아유, 저희가 그러면은 콜드 컷 저거 맛있더라고. 콜드 컷하고 또 뭐 하나 또 시켜서 먹으려면 뭐가 좋을까요?
Mashed potato 소세지 맛있어요.
아, 예, 그렇게 두 개 주세요. 맥주를 크롬바크 바이젠. 예.
아, 독일에서 진짜 공부를 해오셨다고.
맥주 먹기 아주 좋은 곳이에요. 옛날 감성도 좀 나고.
그런 느낌 나요. 예.
그죠? 아유, 저렇게 크네. 어우, 야.
네, 어유, 예, 감사합니다. 이거 약간 독일 스타일 약간 느낌 나는.
정통 바이젠으로 해서, 예, 시원하게 이제 소세지에다가 한 모금 하자고.
예.
한잔 하자.
네.
야, 아우, 어우, 어우, 시원하다.
아, 맛있다.
크롬바크 맛있어.
독일을 안 가봤어요, 제가.
난 독일 가봤지, 옛날에.
언제요?
선녀들.
아,
난 독일이 내 개인적인 느낌이 좀 우울해.
왜요?
독일 유명한 관광지가 별로 없어. 뭐 많이 안 가봤지만 좀 추워. 그러니까 독일 사람들도 다 관광을 어디로 가냐? 이탈리아로 가는 거야.
아,
독일은 어차피 이제 뭐 아우토반에서 이제 달렸었는데 또 뭐 별건 없어요.
근데 독일 하면 또 소세지잖아요.
소세지 유명하지. 여기 소세지 한번 먹어봐요.
그러니까.
굉장히 독특합니다, 여러분들. 예. 사실 오늘 이제 동현이가 차가 오늘 나온 날이에요. 테이핑한 거 비닐 같은 거 하나도 안 떼었는데 떼는 건 이제 본인이 떼고 한 2주 뒤면 차가 조금 지저분해질 거란 말이야.
네.
그때 이제 동현이 차 세차하고.
근데 그때 저희 연기 선생님이 차 광이에요.
차광이 뭐야?
응?
세차광?
아니, 그냥 차를 진짜 좋아해.
아, 그래?
아, 아빠랑 차도 똑같아, G4. 그 사람도 무광이거든.
D4 무광? 나는 유광이지.
제네시스가 무광이잖아.
응, 그렇지.
무광은 그런 식으로 세차하면 안 된다.
그거 어떻게 해야 돼?
그렇게 하면 기스 다 난다는데?
근데 뭐 어쩔 수 없지 뭐.
아, 그런 식으로 반응하면 어쩔 수 없는데 어쨌든 마음이 굉장히 아팠대요. 자기는 다음 주에 알려준다고 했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세차를?
내가 일단 배워올게요.
또 마찬가지. 아, 이거야, 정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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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네.
야, 요거 먹으러 많이 오죠, 사람들이.
요거는 비어신캔 소세지, 예, 소세지, 약두보스트, 예, 예.
Bierschinken, Bierschinken 소세지, 약두보스트?
소고기가 13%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요?
요거 다 돼지고기.
아, 돼지고기.
예. 요 소세지를 여기 한 장 까시고,
예. 한 잔 깔어. 자, 깔어. 자, 오.
네, 깔았어요?
그리고 이 샐러드를 듬뿍 넣으세요.
샐러드를 듬뿍. 아유, 야.
그렇죠. 이 피망을 칠리에 찍으세요.
아, 칠리 찍고.
예, 찍고.
네.
요거 사장님이 직접 개발하신 거야?
그렇다고 봐야죠.
아, 그래요, 예.
예, 그 양파도 좀 넣으시고, 그리고 쌈 싸 먹는 겁니다.
양파 넣고. 아, 그러니까 이게 약간 보니까 월남쌈 같이 소세지 월남쌈.
그렇죠, 그렇죠.
요 크래커도 이렇게 너무, 아,
크래커도 손으로 잘라가지고.
독일에서 보통 이렇게 먹나요?
아니지. <laughs>
용산 소세지 스타일.
알겠습니다. 예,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맛있습니다. 와, 맛있네. 아니, 뭐 살라미라고 해가지고 뷔페 가면 좀 있잖아요. 진열돼 있는 거, 뭐 치즈랑 같이. 그런 거랑 잽도 안 되네.
너무 맛있어.
와,
이 이름 뭐라 그랬지? 닥터고스트 아니야? Bierschinken하고 뭐야? 아, 약두보스트구나.
약두부스트. 작두는 뭐야?
아, Wurst가.
아니, 그 뭐 독일에서 뭐 악두부스트 축제 있고 그렇지 않나?
그거는 악토버 페스트지. 그랑은 다른 거지.
약간 그런 비슷한 느낌 아니에요?
아니, 10월 달에는 그 맥주 축제를 악토버 페스트라고 그러는 건데.
근데 거기 소세지도 즐기잖아.
아, 그렇지.
너무 맛있어요.
이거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진짜 어떻게 보면 약간 좀 누가 원조랄 거 없이 집단 지성.
약간 취향 저격입니다.
그러니까 맥주집 사장님들의 어떤 그 여러 가지 경험과 노하우로 인해서 이 최고의 조합을 찾은 거라고 볼 수가 있겠지. 야.
이 집 소세지는 찾아와서 먹을만 해요.
맛있어.
네. 맛있어요.
맛있어.
내가 그동안 무슨 소세지를 먹은 거네. 와, 이거 이상한 소세지 먹은 거네.
아, 맥주를 부르는 맛이에요.
안 싸서 먹어도 되는 거죠? 네.
안 사서 먹어도 되지.
아, 풍미도 좋고 짭조름한 게 맛있다. 진짜 술안주로 딱이네.
그치? 야, 맛있지?
진짜 맛있어. 이거 좀 드시고 가세요. 진짜 맛있어. 나 깜짝 놀랐어.
내가 그래서 이걸 포장을 해갔는데 포장해 가서도 맛있게 먹었어요.
근데 포장할 만한데 여기 홀에서 먹는 게 감성이 좀 더 있을 것 같아.
아, 그렇지. 그건 그런데 맛있어 보이지 않아, 이거?
친구들이랑 그냥.
응?
아, 맛있어 보여요.
맛있어 보여. 이거 맛있어.
나 우리가 진짜 다 맛있게 먹는데 조회수가 안 나올 때가 있어 가끔. 근데 여기 이제 잘 나왔으면 좋겠어. 맛있어. 먹방이 내 생각에는 요즘 좀 한물 갔나 봐.
한물 간 게 아니라 일상이 된 거지. 먹방은 누구나 다 하는 거예요. 진짜 먹방으로만 가기에는 많이 먹어야 돼.
그치.
유명한 데를 다녀야 돼.
여기 유명하잖아요.
우리가 이제, 아니, 그러니까 우리처럼 이렇게 이제 추억이 있는 집 이런 것도 좋지만,
이게 진짜
아, 형님, 요건 어떤 소세지?
야, 이거 mashed potato네.
예, 제가 뉘른베르크 Bockwurst.
복부 호스트?
Wurst 소세지라는 얘기죠. 복 그냥 복만 아시면 돼. 복, 예.
복부 호스트?
예, 그릴, Trockenwurst, 예, Fleischkäse라고 식빵 틀에다 구운 겁니다.
그릴. Trockenwurst.
이건 뭐야? 식빵이에요?
아니, 식빵 틀에다 구웠다 이거.
식빵 틀에다 소세지를 구웠다고.
오븐에다 구웠다 이거고.
Mashed potato.
그리고 mashed potato 찍어 먹으면 됩니다.
요거 찍어 먹어도 되고.
야, 그 마음대로 됩니다.
응.
알았습니다. 소세지 이름이 어렵네. 복부호스트.
<laughs> 진짜 소시지 이름이라 이렇게 어려운지 몰랐어.
요거는 있잖아. 소세지가 굉장히 보들보들하고 약간 버섯 식감이네. 와.
와, 이거 냄새 너무 좋다 지금 이거.
아, 맛있네. 야.
야, 맛있다.
개인적으로는 복부호스트가 맛있네.
진짜 근본 소세지네 그냥.
있어. 야.
아, 맛있다. 와, 이거 맛있네.
할머니가, 그래, 이거 맛있다니까.
와,
할아버지가 있잖아. 마른 반찬을 좋아해요. 그래서 우리 집에 이제 항상 밥 반찬은 뭐 콩장 뭐 이런 거야. 뭐 오징어채 이런 것도 별로 안 좋아했거든. 그러니까 맨날 콩장만 싸주는 거야. 그리고 멸치. 어떨 땐 콩장 콩장.
불만이 생길 수밖에 없네.
먹는 친구들도 짜증나. 그래가지고 그때, 아, 서비스.
했던 겁니다. 예, 계속 손님한테 서비스를 했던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네네.
아니, 그래서요.
아,
콩장콩장인데 친구가 짜증나서.
도시락통에다가 메모를 남겼어. 성동이 어머님, 성동이 콩장 좀 그만 싸주세요.
응.
이럴 정도로 매일 콩장을 싸준 거야. 엄마가 어쩌다 한번 존슨비 소세지 같은 거 있지. 밥 밑에다 깔아줘. 밥 먹으면서 밑에 이렇게 쓱쓱 이렇게 빼서.
소시지 뺏기니까.
옛날에 뭐 그랬었거든.
좋은 반찬 나오면 뺏겼어요?
아, 옛날에 이제 애들이 뭐 뺏기는 게 아니라 우르르 갖다 먹으니까.
아, 나도 한 입만 이러면서 먹는 거야.
그러니까 뭐라 그럴 수도 없고 말이야. 체육 시간에 체육하러 나가면 체육 안 나간 놈들이 있어요. 그 놈들이 이제 애들 이제 도시락통 다 열어보면서 쓱 이렇게 뒤집어봐. 그러면 소세지 깔려있잖아. 그것만 다 빼먹는 거야.
아.
그래도 엄마가 소세지 깔아준다고 그랬는데 밑에 기름은 남아있는데 소세지가 없어.
응.
애들이 이제 빼먹은 거지.
응.
근데 그거 갖고 내가 야, 이씨, 누가 빼먹었어? 뭐 이럴 수도 없고.
근데 반에서 그렇게 입지가 높진 않았나 보네.
아니 그러면 너무 얍삽하잖아.
아.
쪽팔리잖아. 남사스럽잖아. 그래서 안 한 거지.
대놓고 보는 게 아니라 밑에 깔았으니까 그런 거. 아, 그렇구나.
그렇지. 애들하고 같이 먹으라고 이렇게 이제 싸줬으면은 상관이 없는데.
그럼 말 못하지.
그렇지. 그러니까 말을 못 하는 거지.
원 없이 드세요, 이거 소시지.
이거 맛있네.
이거랑 이거 맛있고 이거 맛있고 다 맛있어.
훈연이.
근데 진짜
시원하고 맛있네.
이게 옛날 감성 난다고 해가지고 그냥 대충 술안주겠구나 하는데 여긴 그냥 맛집 같아요. 그냥. 이 햄이 난 매력이 있다. 콜드 컷.
콜드컷, 이거 맛있어. 이거 봐봐.
아주 묘한 매력이 있어요. 여기 나중에 친구들이 한번 와야겠다.
진짜 간 적 있었어?
화목순댓국.
진짜 가.
거기는 한 4번, 5번 갔어요.
갈 때마다 잘해주시지?
못 알아봐요.
아, 너무 바빠서.
못 봐.
그럼. 그 저 개그맨들한테는 또 잘해주세요, 그분이.
아, 그래요? 개그맨은 아니시죠?
개그맨 아니지.
그럼 개그맨한테 왜 잘해주지?
아니, 그러니까 옛날에 개그맨들이 거기 자주 갔었거든.
아, 개그맨 하다가 빨리 접고 순댓국 하시는 분들.
예. 아, 순댓국을. <laughs> 그럴 수도 있지.
근데 여기 진짜 올게요. 약속 진짜.
그 약속해.
네, 진짜 여기 맛있다. 근데 세차했는데 또 해요? 요즘 그렇지 않아요?
요번에 두 대 하는 거지.
아, 근데 그것보다는 그냥 내 차 갖고 좀 드라이브 이런 게 낫지 않나?
아니야, 세 차가 난 것 같아.
아니야, 지금 아빠 혼자 생각해 그래.
이 차 갖고 드라이브 하는 게 뭐가 특별해?
아니, 집이 팔고 그것도 PPL 갖고 드라이브 한 건데 그거 조회수 잘 나왔잖아.
그래서 이번에 제대로 한번 하려고.
차 기능 이런 거에 또 궁금한 사람이 더 많을 것 같은데. 안에 실내도 그렇고.
차 기능은 다 알아. 그렇지 않아?
요번에 연식이 바뀐 GV70이란 말이야, 내 거는.
그래? 너랑 해서 뭐 드라이브 하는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해?
첫 시승기 뭐 이런 거죠.
이번에 프로그램 뭐 들어가죠? 얘기를 해.
아, 그 이별 들어가게 됐어요.
이별도 리콜이 되나요? 그죠?
네. 얼마 전에 첫 촬영 한번 하고, 제가 그거예요.
그래.
어떤 사람이 신청을 해. 아, 이 사람이랑 다시 만나고 싶다. 지금 다시 만나려는 이유가 뭐야?
예.
이거를 스튜디오에서 VCR을 틀어줘. 내가 인터뷰한 걸. 한번 인터뷰하러 갔었던 걸 어제 찍었어요.
스튜디오도 하고 이제 저기도 하는구나.
약간 리포터 형식으로도 하는 거예요. 네.
그럼 좀 돈을 좀 받아야 되겠다.
아, 출연료는 아직 협상 중이라서.
돈을 좀 받아야 되겠어.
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돈 좀 받겠습니다. 아, 제가 아까도 말했는데 그냥 술 마시러 오는 곳이 아니라 여긴 정말 반주하러 오는 느낌. 정말 소세지가 맛있어서 술을 곁들이게 되는?
주저주저 좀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일단 맥주가 진짜 기본적으로 한 세네 잔은 땡기는 많은 사람들한테 지금 입소문이 나 있는 집입니다.
아, 진짜로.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와 보시면 좋은 시간 보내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좀 의견을 남겨주세요.
네.
김구라 말대로 차 두 대를 세 차를 하는 게 나은지, 우리 동현이 말대로 진짜 드라이브 가서 맛있게 뭐 먹으러 가는 게 나은지, 저기 세차장에서 한번 만나서 세차 한번 하고, 이게 오픈카 또 세차하는 것도 본 적 별로 없어요.
네. 세차를 이렇게 좋아하시네. 오픈카를 타고 달리는 게 낫지. 오픈카를, 오픈카 세차는 그냥 차 세차.
아니, 그러니까 세차라고 한번 달리자고. 하여튼 저기 의견 한번 좀 구해보시죠.
아니, 뭐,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구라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구라 최고예요.
최고요!